안녕하십니까. 쌀밥사주의 백미입니다. 2024년 3월 갑진년 정묘월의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확인할 영상은요, 국운입니다. 갑진년 정묘월에 세상에 나타나는 그런 일들, 현상, 특성, 좀 특이할 점들을 확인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우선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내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진년 정묘월의 국운에서 공통사항의 첫 번째로 나온 내용은 개인이 중심이다 라는 말입니다. 갑진년 정묘월에는 사람 많은 곳이나 공동체보다는 사람이 적은 곳과 개인 대 개인의 만남이 좋습니다. 이 공동체와 개인 간의 만남보다는 이렇게 개인 대 개인, 개인 대 개인이 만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또 그리고 어딘가를 가거나 누구를 만나거나 할 때도 유명하고 대중적이고 접근이 쉬운 곳보다는 그 아는 사람들만 아는 조용하고 접근이 어려운 독특한 곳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큰 대로변에 있는 커피숍이라든지 회사라든지 이런 곳보다는 요 뒤에 골목 같은 곳 있잖아요. 뭐 여기에서도 또 여기 뭐 들어간다든지 뭐 요런 곳에 있는 이런 쪽으로 가는 것이 더 좋고 그런 쪽으로 가고 싶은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이 정묘월에는 개인이 중심이고 개인에 대한 생각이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각자가 맡은 개인적인 일이 중요한 시기이지 여러 사람이 힘을 합쳐서 해야 하는 일은 그다지 관심사에 오르지를 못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해서 이루어내야 되는 프로젝트는 이 정묘월 다음에 무진월 같은 때에 조금 더 집중이 되는 거고, 정묘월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의 몫을 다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묘월에 처리를 해야 되는 일이라면 회의체보다는 개인과 개인 사이의 관계에서 일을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묘월은 또 특정한 개인이 상당히 관심을 끌고 조명되는 시기입니다. 그 특성을 잘 보면은 특히 20대이고요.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전문적인 분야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병인월에 알려지게 된 여러 명 중에서 한 명이 선택돼서 정묘월에 좀 집중이 되고 조명되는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정묘월에 조명되는 그 전문적인 20대는 그 영상 제작자일 수가 있어요. 정묘라는 글자 자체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누가 되었든 간에 정묘월에는 영상 제작하고 관련된 이야기가 관심에 오릅니다. 그리고 각종 도구들도 관심을 가지게 되죠. 뭐 예를 들면은 뭐 고프로라든지 영상 관련된 장비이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마우스, 키보드 이런 장비뿐만 아니라 손에 잡을 수 있는 모든 도구들 있잖아요. 뭐 붓, 야구 배트, 펜 등등 손에 잡을 수 있는 모든 도구들이 이 정묘월에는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또 이제 개인의 생활에서는 어떤 특성이 있냐. 개인의 생활에서는 실용적인 정보와 지식을 얻는 달이에요. 전문적이고 또 어떤 한 분야에만 맞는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정보와 지식을 얻게 됩니다. 전문적이고 한 분야에 맞는 특성을 이번 달에 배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정묘월에 그 맛이 있어요. 맛은 쓴맛, 그리고 냄새는 탄 냄새죠. 이거 종합해 보면은 약간 커피 같습니다. 커피를 좀 자주 마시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누구나 이제 매일 많이 마시긴 하지만요. 병인월에 가봤던 카페 중에서 마음에 드는 곳을 좀 자주 가게 되고 또 좋아하는 커피를 반복해서 마실 수 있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정묘월의 색깔은 빨간색이죠. 그래서 빨간 색깔 음식, 물건, 옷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집니다. 자, 이번에는 규모 자체가 좀 크거나 오래 영향을 받을 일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들의 이슈라고 이제 제목을 지었는데요. 갑진년은 갑목과 관련된 일들이 계속 발생을 하죠. 우선 학생들이나 어린이들, 들이라고 한 거는 학교나 뭐 유치원 같이 단체거나 여러 사람들이기 때문에 학생들이나 어린이들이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이 사람들이나 이 단체가 이제 황당하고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여러 가지 특성이 있어요. 뭐 표절, 실수, 권위를 무시하는 행동 등등 이런 행동을 하게 되고, 이런 행동을 해서 결과적으로는 손해를 보거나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면서 뭐 다치게 하거나 싸우거나 도둑질을 하는 등의 모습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누가 되었든 간에 피해를 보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또한 이런 내용들이랑 관련해서 이 단체나 이 학생들 특정 온라인 매체에 어떤 내용을 노출을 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사건이 일어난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게 대중적인 매체는 아니고 전문적이고 특정적인 어떤 특수한 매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조업이나 유통업 등의 회사에서도 이런 이슈가 일어납니다. 방금 말씀드린 학생들의 상황하고 비슷하게 일어나는데요. 이쪽에서도 제조업이나 유통업에서도 생각지도 못한 황당한 일이 발생하는 것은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황당한 일로 인해서 손해를 보게 돼요. 온라인이나 통신 매체를 통해서 외부로 중요한 내용이 노출이 돼서 발생하는 손해거든요. 뭐 여러 가지가 이제 특성이 또 있을 수 있어요. 표절이라든지 실수, 정말 말도 안 되는 뭐 기계적인 오류라든지 그런 식으로 사람이 알기 어려운 방법으로 일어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번 정묘월에는 광고 쪽에서도 이슈가 발생해서 관심을 한번 끌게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도 뭐 표절이라든지 어떤 매체랑 관련된 그런 형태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교통수단 쪽에서도 이슈가 발생을 하는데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은 고속도로나 기차, 비행기, 버스, 지하철, 운송수단에서 이제 목적지로 이제 가는 방향에 있는 것들에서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황당한 이유로 인해 발생하는데요. 뭐 파업 같은 거 혹은 뭐 시위 이런 걸로도 발생을 할 수가 있고, 혹은 사고 아니면은 뭐 실수, 착오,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손해가 나거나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묘월에는 대중교통을 타고 이동하실 때 주의를 기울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 달이나 다음 달까지 해서 끝날 일들 좀 약간 작은 규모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묘월에는 어떤 특정한 한 사람에게 어떤 지원 같은 것들, 사람들의 지원, 좋은 이야기 이런 것들이 집중되는 것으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어떤 한 사람에게 엄마가 여러 명 나타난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남들이 보면 편해 보인다, 부럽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정작 이거를 지원받는 당사자는 뭐 당연하게 느껴져 가지고 별로 크게 고마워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번 달에는 이제 온라인이나 영상, 방송 쪽의 제작자인 경우에는 새로운 정보와 문화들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방송 영상 제작에 상당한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그것과 관련된 실질적인 지식하고 정보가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배워서 자신의 실전 경험으로 만들게 되는 거고, 이번 달에는 수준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작년 10월 임술월이었죠. 그죠? 임술월. 임술월부터 외부로 드러나서 진행이 되었던 일이 마무리되어 가는 것이 느껴집니다. 사람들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특성이 다 다르긴 하지만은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때 일어났던 일이 점차 마무리가 되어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정묘월은 24년 3월 5일 경칩부터거든요. 이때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정묘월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병인월하고 비슷하면서도 좀 다르기 때문에 이 정묘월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예상해보고 자신의 예상대로 흘러가는지도 같이 한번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묘월 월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